야, 저 폭포 멋집니다. 숲속 산책로인데 수종이 다양합니다. 이거는 신갈나무입니다. 자, 여기 산뽕나무입니다. 가래나무. 용도는 정원수, 약용, 가부제, 공예재로 사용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산악회 리본들이 달려 있습니다. 잣나무 숲길입니다. 여성 등반대원의 지인 유명의 이름을 따서 양평 쪽에 저 높은 최고 높은 봉이 가섭봉이고요. 마당과 같은 넓은 풀장입니다. 그래서 마당소, 용소입니다. 용소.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석입니다. 오늘 유명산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국립 유명산 자연휴양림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자, 입구에는 돌 하루방이 있고요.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아, 멋진 소나무 숲속의 치유 공간입니다. 1번 위치에서 유명산 계곡 직진하면 되고요. 좀 놓고 등산로 220m. 제 문자 정보 시스템 앞입니다. 등산로가 우측으로 가고요. 계곡로가 좌측으로 갑니다. 현재 5번에서 계곡로로 갔다가 다시 등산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지네요. 저 폭포, 여기가 박지소 폭포입니다. 박지소에서 이 길로 해서 여기에서 다시 등산로로 해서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합수 지점에서 다시 마당소, 용소, 박지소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것으로 잡겠습니다. 오르막길 고로쇠 나무가 있네요. 유명산에는 고로쇠 나무가 많네요. 산뽕나무도 보이고요. 숲속 산책로인데 수종이 다양합니다. 고로쇠 나무, 당당풍나무, 뽕나무, 그 다음에 쪽동백, 굴참나무, 상수리나무, 멋지네요. 참나무 중에 굴참나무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신갈나무입니다. 신갈나무의 도토리하고 나뭇잎이 땅에 떨어져 있네요. 쪽동백나무. 자, 여기 산뽕나무입니다. 산뽕나무. 까치수염, 가래나무. 이 용도는 식용, 약용, 장식용으로 사용된답니다. 다름나무. 용도는 정원수, 약용, 가구재, 공예재로 사용됩니다.
유명산 정상이 1.6km 올라가겠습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산악회 리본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름에도 아주 등반하기 좋은 코스네요. 숲이 많아서. 넓은 쉼터가 있습니다. 잠시 쉬어갈 장소입니다. 돌이 있고요. 이렇게 작은 바위에다가 소원을 비는 돌을 올려놨습니다. 잣나무 숲길입니다. 바위능선 입구, 현재 주차장에서 1.3km 통과 지점이고요. 정상 0.7km 남았습니다. 자, 물풀의 나무입니다. 용도는 공원수, 기구제, 약용으로 쓰고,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유명산에 도착했습니다. 유명산은 원래 조선시대에 말이 뛰어논다 해서 마유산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유명산은 1973년도에 엠포르 산악회에서 국토 중앙좌우성 종주 등반대회를 하던 중 지도에 이곳에 이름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함께 참여했던 여성 등반대원의 지인 유명의 이름을 따서 유명산이라고 불렀고, 이후에 산악지에서 널리 알려지게 되어 유명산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양평 쪽에 저 높은 최고 높은 봉이 가섭봉이고요. 가섭봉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서 장군봉, 함안봉 쭉 내려와서 마지막에 큰 봉이 올라가는 것이 백운봉입니다. 한국의 마테호른이라는 백운봉, 멋집니다.
유명산에서 상거리 이제 하산로 4.1km 계곡 경유하는 하산로가 있고요. 우측으로 가면은 양평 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계곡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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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소나무 숲길입니다. 멋집니다. 드디어 계곡에 내려왔습니다. 정상에서 1.4km 통과 지점입니다. 계곡 입구 2.7km 남았습니다. 여기가 계곡과 계곡이 합류되는 지점이네요. 여기가 현재 마당소입니다. 주차장 2.3km 남았습니다. 정말 마당과 같은 넓은 풀장입니다. 그래서 마당소 가는 길이 돌길입니다. 암벽 바로 옆에 계곡입니다. 와, 경치가 비경입니다. 용소입니다. 용소. 유명산 계곡 둘째 소로 주변의 기암 괴석이 용의 모양으로 생겼으며 용이 승천하였다고 용소라고 합니다. 우와, 끝내줍니다. 계곡 입구 1.5km 남았습니다.
박쥐소입니다. 시원스럽습니다. 폭포! 제1매표소 460m 남았습니다. 매표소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유명산 트레킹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